맑고 깨끗한 세상을 열어가는 친환경 기업, 주식회사 에이제이 코리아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꿈꾸는 주식회사 에이제이는 친환경 물티슈 전문 생산업체입니다. 에이제이는 씨지엠피 인증을 획득한 우수기업으로서 최고 수준의 품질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첨단 설비 능력을 바탕으로 생산되는 물티슈는 에이제이의 주력 사업 분야로서 국내에는 물론 해외 각지에서 활발히 수출 중입니다. 에이제이는 최상의 제품 연구 개발을 위하여 전폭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에이제이만의 기술력을 인정받아 오늘날 다양한 지적 재산권을 취득하였습니다. 기술 혁신 기업이라는 경영 철학과 고객 여러분의 따뜻한 성원으로 인하여 에이제이는 친환경 스킨케어 분야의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제이는 최고의 기술력과 설비를 자랑합니다. 원부자재 입고, 접지, 포장, 적재, 완제품 출하. 이 다섯 가지의 완벽한 생산 단계를 거쳐 무결점 제품만을 생산합니다.
청결의 기본은 물입니다. 에이제이는 웅진 코웨이 역삼투압 정수 시스템으로 거른 깐깐한 물을 사용합니다. 양질의 물 정수 관리 시스템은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유기물 및 미생물을 제거합니다. 또한 원클릭 배합 시스템은 고순도 원료의 정확과 배합, 교차 오염 방지, 생산 라인으로의 공급, 실시간 모니터링 등 자동화 중앙 제어 시스템을 바탕으로 최고의 품질을 생산합니다. 에이제이 물티슈 사업 분야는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뉘어집니다. 사랑스러운 아기의 건강과 위생을 책임지는 안전한 아기 물티슈, 모든 일반 생활에 필요한 다기능성 물티슈, 클렌징 티슈 및 화장품 제조 관련 스킨케어 제품. 에이제이의 대표적인 물티슈 브랜드는 베베숲, 프린스 삼육오입니다. 또한 국내의 유명 브랜드 업체와 전략적 제휴 파트너로서 물티슈 시장 공급의 중심축 역할을 담당합니다. 주식회사 에이제이는 안전, 환경, 품질이라는 세 가지 엄격한 잣대를 토대로 회사 경영 목표인 무결점 기업 실현을 위해 천연기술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사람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경영 철학을 토대로 친환경 기업 에이제이 사명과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우수 품질로 고객사랑에 보답하는 기업 에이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무 제휴 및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에이제이 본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